여러분 안녕하세요. 단야입니다. 저는 오늘 조하윤 노래교실 한마음잔치에 초대돼서 한국만화박물관에 와 있습니다. 이제 공연이 끝나고 가는 중인데요. 너무나 아름답고 예쁜 곳이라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인천과 부천의 경계 자락에 위치한 우리 한국만화박물관은요, 우리나라의 만화의 역사를 한눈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주말이면 가족 단위의 많은 관광객들이 온다고 하고요. 또 연인들의 멋진 데이트 장소이기도 하고요. 정말 예쁜 곳입니다. 여러분 꼭 와서 한번 구경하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정말 예쁘죠? 이렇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말 예뻐요. <laughs> 네, 여러분 오늘 행복한 목요일 되시고요. 단야 또 찾아뵙겠습니다.